오십이조 농산물 산업의 기초, 농업의 반도체라고 불리는 종자를 대량 생산하고 제조업화하는 농업회사 법인 파이토리서치 대표 김현준입니다. 저는 농업고등학교와 농업대학교를 졸업을 했는데요. 저희가 처음에 창업자금도 없고 농지도 없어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어떤 고민이었냐면 어떻게 하면 어, 고수익이 나는 농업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땅이 없어도 돈을 벌 수 있는 농업을 할 수 있을까였는데요. 다행히 그 방법을 저희는 빨리 찾았던 것 같습니다. 정답은 식물 조직 배양이었는데요. 왼쪽에 있는 사진은 제가 고등학교 때 직접 만들었던 배양실입니다. 저는 이 배양실에서 희귀한 식물들을 배양하는 피오씨를 거치면서 삼천만 원 정도 수출을 했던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런 경험을 통해서 아, 이 기술이 어, 연구적인 부분도 있지만 이제 사업화적으로 임팩트가 있다는 것을 확신을 할 수 있었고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기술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직 배양은 인류가 개발한 가장 효율적인 농업 기술 중에 하나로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식물의 세포를 복제해서 동일한 형질을 가진 고품질 묘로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이고, 현재 우리가 먹는 딸기, 고구마, 과일 같은 것들이 현대 농업에서는 대부분 이런 조직 배양묘 형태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직 배양을 통해서 생산할 수 있는 작물이 참 많은데요. 이런 작물들은 저희가 천구백여 종의 디비를 가지고 있고, 현대에서는 바이러스 감염이나 병해충에 대한 피해 이슈가 많기 때문에 이런 조직 배양묘로 바이러스 없는 작물을 만들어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제품 플랫폼을 제공하는데요. 이 제품 안에는 약 이백사십 개의 모종이 빼곡하게 심어져 있고 모두 무균 상태이며 그리고 바이러스도 없기 때문에 해외 수출 및 통관이 굉장히 용이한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직 배양을 가장 잘 이용한 나라가 바로 네덜란드인데요. 네덜란드는 우리나라 경상도 면적보다 약간 더 큰 나라지만 농업 대국입니다. 우선 일조 구백억 정도의 이제 종자산업 규모를 가지고 있고, 이런 부분을 통해서 작은 나라이지만 세계 일 위의 종자 수출 규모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천삼십 년까지 일억 달러의 종자 수출액 목표를 하고 많은 투자를 하고 있으며, 특히 전북도에서 그린바이오 등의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유망한 산업과 달리 우리나라 조직배양 산업이 굉장히 침체되어 있는데요. 그 이유는 크게 기술 역량이 부족하고, 조직배양을 하려면 고도로 숙련된 기술 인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인력에 대한 인건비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이런 문제가 해결이 되려면 내가 원하는 식물을 생산을 할 수 있어야 됐었고, 그 식물을 생산할 수 있는 고효율의 시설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이제 턴키로 해결해 줄 수 있는 회사가 지금까지는 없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산업이 얼마나 침체되어 있냐면 현재 십억 이상의 매출을 내는 국내 조직 배양 회사들이 열 개가 채 안 됩니다. 이런 문제가 계속 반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기술적 턴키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확실한 솔루션이 이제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저희는 이거를 이제 기술 혁신을 통해서 기존의 페인 포인트를 해결해서 이제 이 시장을 완벽하게 이제 제조업화할 수 있는 모종을 만들어내는 시장으로 진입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기술에 대한 어, 롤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식물 조직 배양에서 가장 큰 페인 포인트가 이제 배지 감염 문제입니다. 배지는 굉장히 고영양인 덩어리인 젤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영양분이 많다 보니까 감염이 잘 되고 감염이 잘 되면 식물이 병에 걸립니다. 하지만 저희는 숙련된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바로 조직 배양할 수 있는 감염 문제를 원천 차단하는 기술을 확보하였고요. 가장 또 진입장벽 중에 하나가 이런 배지가 있는데 이런 배지를 자기가 원하는 작물을 만들어 내려면 개발을 해야 되는데 그 개발이 쉽지 않습니다. 근데 저희는 어, 독자적으로 이런 배지를 머신 러닝해서 산출할 수 있는 엔진을 갖고 있고 이런 엔진으로 저희 배지 알앤디를 자동화하면서 저희가 이제 기술 우위라고 가지고 있는 배지 레시피 고도화를 지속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비즈니스 모델은 크게 시설 사업화, 종자 사업화가 있는데요. 시설 사업화는 농업인들에게 조직 배양 시설을 공급을 함으로써 저희 인프라가 확대될수록 수익이 같이 비례해서 상승하는 모델이고요. 종자는 저희 비투지와 비투비 영역에서 필요하시는 종자를 오이엠 형태로 납품하는 형태입니다. 저희는 지금 올해 설립한 지 유월이 안 됐는데 벌써 일억 매출 달성했고 이제 올해 이억 매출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농우바이오, 세계식량계획 등 종자 산업 생산과 수출에 특화되어 있는 엔지니어링 팀으로 시작을 했고요. 합 경력이 십오 년 이상이 되는 전문가들이 모여서 창업을 했습니다. 저희 지금 지표 및 케이피아이는 오월에 현대차 정보재단 에이치원드림 선정이 됐고 지금 팁스 및 창업선장 기술 개발 마지막 발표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과 더불어 가장 중요한 저희의 지표인 생산 주수 달성에 지금 확실하게 성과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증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희가 유월 달에 계약을 했는데 경북 예천군에 칠십만 주 규모를 집행할 수 있는 초등학교 폐교를 조직배양실로 바꾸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오 년간 굉장히 저렴한 어, 임대차 계약을 실증을 이뤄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국에 있는 제 모교의 농수산대학을 포함해서 이런 조직 배양을 실제 배우고 이제 생산까지 이어질 수 있는 농대생들과 함께 협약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앞으로 이런 어, 조직 배양 기반이 점점 더 커지고 더 효율적인 형태로 이제 많이 저희가 보급을 해 나갈 것입니다. 반도체 제조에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있다면 농업의 반도체, 종묘 제조에는 한국의 파이토 리서치가 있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